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광명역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아침 탁발 두 번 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침 탁발 두 번 하지 말라고 율장에 명시가 돼 있는데 <laughs> 아침에 첫차 타고 구룡사 가서 정우대장로 사행님 잠시 만나 뵙고 10월달 일정 몇 개 말씀드릴 거 드리고 조정하고, 어제 캐나다서 양호 노스님 사숙 되시죠? 40년 전에 45년, 48년쯤 지냈네요. 불광산, 불광동, 녹천동. 저기 어디노? <laughs> 그게 보엔사에서 한 두서너 달 모시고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운수대통에서 결혼하셔서 미국으로 가셔가지고 캐나다 계시다가 2, 3일 전에 입적을 하셨고, 그 임종 뵙고, 그리고 이것저것 장례 준비해드리고 어제 귀국을 하셔서 무척 고단하셨습니다. 그래도 사장님이 자비로워서 또 옛날 인연 있던 어른 스님들 가실 때는 꼭 직접 가셔서 인사드리고 그리 하시네요. 그 마당에서 아침 탁발을 했더만 아이폰으로 테더링을 했는데 그 아이폰이 햇볕에 노출이 돼서 뜨거워져서 작동을 멈췄나 봅니다. 신나게 하고 끝내놓고 보니까 인터넷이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잠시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오늘 다시 부산으로 바로 내려가야 내일 BTN 대반 열반경 촬영 준비를 할 것 같아서 바로 광명역으로 이동을 해서 마침 잠시 시간이 되건데 아침 탁발을 다시 하자 그리 했습니다. 다음에 부처님 만남 참여하겠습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clears throat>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오뜨 행복하십시오. 붓다 바랍니다. 여기는 광명역 청정도량입니다. <laughs> 어제는 남전 최강봉, 그리고 보살님 이름이 성명이, 내가 보살님 성명을 알면 이상하지. <laughs> 법명은 길장. 어제 남전 길장 두 부부 첫 딸, 딸이 하나밖에 없지. 딸 최소희가 결혼하는 날이었습니다. 오래전에 결혼 날짜 받았다고 말씀하시고 또 저도 이야기 듣고 일부러 일정을 비워두었습니다. 참으로 인연 있는 분들이고 또 불교를 위해서는 너무너무 큰 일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서 제가 강봉 남전을 이 만날이 이게 뭐 할아버지가 다 될 사람을 이 속명이 자꾸 튀어나와서 <laughs> 남전을 처음 만났던 게 1985년 가을 학기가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서울역 KTX
동대생, 종비생들, 그 종비생이라고 하는 거는 조계종에서
4번 12시
장학금을 주고 동국대학교 불교대학에 위탁교육을 하는 스님들을 종비생이라고 하고, 그 종비생들을 성님회라고 합니다. 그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의 후예들이 수풀처럼 자라서 한국 불교와 세계 불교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달라고 했고, 그리고 저희들이 기숙하던 기숙사는 동대는 필동에 있고 기숙사는 수유리에 있어서 하계사하고 딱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숙사는 백상원이라고 했죠.
부처님 어머니가 부처님을 잉태할 때 도리천에서 하얀 코끼리가 내려오던 꿈을 꾸고 태몽을 꾸고 나왔다라고 해서 저희들도 앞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수행을 해서 부처가 되어달라라는 의미로 백상원이라고 했죠. 거기에서 동국대학까지는 약 1시간 정도 버스로 가던 시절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백상원에서 입학을 하고 아마 저희들 종비생 50년 역사에 저희들 기수가 가장 많은 몇몇 기수 중에 한 기수였었죠. 그렇게 해서 85년 기숙사에 2월 말에 들어가고, 그리고 그 기숙사에 있는 스님들이 서울대학이나 인근 경기도에 있는 여러 대학의 불교 학생회의 지도법사로 나가던 시절입니다. 그리고 또 몇몇 대학은 중앙승가대학에서 지도교수를 나가던 그런 시절들이었죠. 그의 그 상도동에 있는 숭전대학에, 숭실대학에 제가 지도법사를 맡게 되고 85년 9월 달에 인수인계를 했습니다. 그때 비쩍말은 지금도 지금은 날씬하다고 표현을 해야지. 맛있는 청년이 두 명 찾아왔는데 지도법사가 되어달라고. 그 중에 한 분이 어제 딸이 결혼했던 남전 최강봉이었습니다.
열차 순서 변경에 대하여 안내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그 2, 3년 전에 불교 학생회가 숭실대학에 처음 만들어졌었죠.
11시 57분 서울로 갑니다. KTX 88 열차입니다. 약 12분 뒤에 운행됩니다.
그 숭실대학의 재단 이사장이 그 유명한 한경직 목사님이셨습니다.
12시 2분 용산 서울로 갑니다. KTX 412 열차입니다.
<laughs> 또 한경직 목사님의 조카가 선재 법우님
같은 1번으로 먼저 도착할 예정입니다. 11시 57분 서울로 갑니다.
그 큰 행부가 되지 않습니까?
KTX 88 열차를 이용하실 분께서는 창구 3번에서
참 인연이 다 그렇게 연결이 되죠. 그런데 그 한경직 목사님은 또 열렬한 기독교주의자이시다 보니
열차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열차 순서 변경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분의 뭐 정치적 성향이야 제가 알 바 아니고 또 언급할 필요도 없고, 어쨌건 열렬한 기독교주의자이시다 보니 자기 당신이 이사장으로 있는 숭실대학에 불교 학생회를 절대로 인가를 못 해준다.
11시 57분 서울로 갑니다. KTX 88 열차입니다. 약 30분 뒤에 운행됩니다. 12시 2분 용산 서울로 갑니다. KTX 412 열차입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학생들은 불교 학생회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하고 한참 싸울 때 이제 그 중심에 저희들이 간 거죠.
창구 1번에서 먼저 도착할 예정입니다. 11시 57분 서울로 갑니다. KTX 88 열차를 이용하실 분께서는 창구 3번에서 열차를 기다려주시기
그때나 지금이나 뭐 제가 싸움은 한 싸움 <laughs> 했습니다.
근데 그때 숭실대학에 처음으로 불교학생회를 만들었던 분이 현대자동차에 근무하셨고 대불련 활동을 오랫동안 하셨던 덕운 전맹철 법우님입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싸움을 잘했던지 그 장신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불교 학생회로 인가를 못해준다 하는 숭실대학에 저희들이 학생회 동아리까지, 불교 학생회 동아리까지 따냈죠. <laughs> 그 중심에 남전 최강봉이가 있었습니다. 아인도 있었고, 물론 그 학생 리더가 덕운 전맹철이었고, 그렇게 해서 막 젊은 친구들이 몇십 명이 똘똘 뭉쳐가지고 학교하고 몇 년을 쌓아서 불교 학생의 동아리 인가뿐만 아니라 아예 동아리 방까지도 받아냈었죠. 그런데 그 숭실대학하고 딱 붙어있던 데가 백운암이었고, 그때만 해도 그 상도동 꼭대기였습니다. 지금은 뭐 8차선 도로가 잘 열려 있고 잘 하고 있습니다만 그때는 그러지를 못했었죠. 그런데 이제 그게 백운암 백양사에 서옥노 스님이 올라오시면 늘 그게 머무셨던 곳입니다. 노보살님도 이미 신심이 지중해서 어른 스님 오시면 머무시라고 백운암을 잘 만들어서 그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2층 집을 따로 지어서 어른 스님이 머물게 하셨죠. 그런데 이제 어른 스님 가시고 노보살님 가시고 그때만 해도 뭐 마리법이었지 등기를 이렇게 해놓고 하지 않은 시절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거기가 뭐 아파트가 재개발되고 상도동, 봉천동 꼭대기 전체가 아파트가 재개발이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앞에는 뭐 8차선 도로가 뚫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절까지도 다 뜯어내 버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그때 남전이 대학을 졸업을 하고 좀 힘있는 정부 부서로 취직이 돼서 옮겨가서 계시다 보니 이건 절대 안 된다 이래가지고는 남전을 중심으로 숭실대학교 불교 학생의 선후배들이 모여갖고 2년을 쌓았죠. 저도 아마 그때 가서 법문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상도선원의 부지를 찾아내게 되고, 그리고 어른 스님이 백양사 출신이다 보니 백양사 출신이었던 미산대장로께서 그때 총무원의 사회부장을 하고 계실 때고, 그래서 여러 분들이 찾아가서 간청을 드려서 미산 스님이 그 부지에 대금을 다 치르고 백운암을 상도선원으로 이름을 바꾸고 살려두었죠. 아마 빚을 다 갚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른 스님 혼났을 겁니다. <laughs> 그런데 어떻게 하든 거기에 상도선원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결정적으로 역할을 한 분이 바로 남전 최강목입니다. 그리고는 또 그 무렵에 분당의 비구니 스님, 또 분당의 길목 좋은데 옛날에는 그런 데가 산중이었습니다만 개발이 되어버리니까 뭐 도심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도 절이 다 뜯겨 나가버릴 상황이 됐는데, 그때 아마 국민고충위원장이 제 학교 동기였고 지금 창원 성주사의 주지로 있는 법안스님이십니다. 법안스님은 스님으로서 민주당의 윤리위원도 하셨고 또 국민고충위원회 위원장도 하시는 그 사회활동도 아주 열심히 하시고 정의롭죠. 그 스님이 고충위원장을 할 때 그걸 또 서로 상의를 해서 남전이 다시 나서갖고 국민고충위원회를 통하고 실무는 남전이 보고 그렇게 해서 다시 그 비구니 스님 사찰을 다 살려낸 곳이지 않습니까? 그러고는 아마 90년대에 지금 전국 공무원 불자연합회가 만들어질 때 거기도 남전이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아마 남전하고 그 선후배들이 없었으면 오늘날 공무원 불자연합회도 만드는 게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 다보산 싸띠아라마도 <laughs> 해양염은 허가를 못 받아갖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을 때 남전이 직접 내려와서 허가도 받아주시고, 또 뭐 이런저런 지금 평생교육원도 마찬가지고, 지금 또 해양염은 그 가태로 내는 것도 마찬가지고, 막 아이고야 이 스님들 <laughs> 스님이 남전 복지라고 일들을 참 많이 했는데 옛말에 집안에 스님이 한 명 날라크면 3대가 적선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남전 가족은 상도선은 살려냈죠. 분당의 거절 살려냈죠. 또 다보산 사티아라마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인허가 문제를 다 해결을 해 주셨죠. 아마 이 공덕으로만 해도 아마 앞으로 9대는 자손이 <laughs> 빨복할 거고 집안이 편안할 겁니다.
시간에 우리나라 Number 88, departing from Seoul at 11:57 has been train 5 10 minutes to keep a safe distance from the train line.
그리고는 지금 길장을 만나서 맛있는 아가씨를 내가 소개를 받았는데 스님 같이 가서 공양합시다 해서 지금도 그 기억이 새록합니다.
We apologize for the inconvenience.
그 무소를 <laughs> 타고 지금 남전하고 길장 부부 처음 만났을 때, 두 번째인가 만났을 때, 그리고 그 남전 친구, 그 수동에 살던 친구였는가, 그러고 제하고 셋이서 같지 않습니까? 그 친구 이름을 내가 가물가물한데 어제도 만난 것 같는데, 그렇게 해서 또 남전 집에 가서 모친 만나서 두 분 결혼하면 참으로 잘 살고 집안이 번창할 겁니다. 그리 말씀드리고 또 어른들이 다 하셨죠. 그 또 대학 다닐 때는 그 봉천동인가 신림동인가 그게 남전이 그 여동생 그 영희하고 어제 봤더만, 오랜만에 봤더만 지난해나 좀 늙었대. 이 늙었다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 그 누님 집에서 대학을 다녔고, 그 이제 또 한 번씩 가가지고 아마 몇 번을 간 것 같습니다. 가서 아침 해장국도 잘 <laughs> 먹고 했더만 어제 그 누님 뵙고 얼마나 곱게 늙으셨더만. 아이고 이 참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합니다. 근데 그 누님이 열렬한 아침 탁발 팬이라 카더마요. 그 다 새겨 들어있어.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뵙고 참 좋았고, 어제 노보살님을 뵀는데 큰 누님인지 노보살님인지 그냥 눈인사만 하고 제대로 뭐 인사를 못했는데, 아이고 조금 마음에 그 인사를 내가 하고 와셔야 되는데 뭐 이리저리 막 휘슬리다 보니 인사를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석사 논문을 남전이 분당에 결혼하기 전에 결혼할 거라고 아파트를 하나 사놓고 <laughs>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한 달인가 머물면서 석사 논문을 썼습니다. 그때 아마 남전 집에 불교책이 참으로 많아서 제가 논문 쓸 게 거기에 다 있어서 거기에 논문을 둘이서 썼죠. 제 석사 논문을 쓸 때 시봉을 남전이 <laughs> 했습니다. 그러고 이제 결혼을 하시고, 아마 내 기억으로는 결혼은 저거 필동의 한옥마을에서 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희가 태어났었죠. 그러면 소희가 태어났을 때도 서울에 올라오면 그때 또 여관에 자기가 싫어서 남전 집에 한 번씩, 자주는 아니어도 한 번씩 거기서 자고 했는데, 핵중이 태어나고 핵중이가 벌써 대학을 졸업을 하고 현대자동차에 입사를 했죠. 그래가지고 아침에 늘 그 남전이 아침밥을 안 그러고 먹고 다니더라고. 그래도 뭐 아침에 이재명 대통령도 늘 집밥을 선호하는가. <laughs> 그러고 안 좋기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자는데 5시인가 아침에 되더만은 살짝 오더만 스님아 내 빨리 간다 그래. 아니 아침밥 안 먹고 가나. 그게 핵중이 나고 나서 이제 못 얻어 묻는다. 아, 둘이 혼자서 키우려고 너무 힘든갑다. 그래서 내가 아침이라도 회사 가서 들어줘야 된다. 그건데 그때서 정신이 들었습니다. 아, 키우는 집에 가서 <laughs> 잠자는 게. <laughs> 언제 뭐 철이 있나 뭐 알아 키워봤나 뭐 길장이 그리 힘들 줄 누가 알았나 뭐. <laughs> 그러고는 한 10년 전에 10여 년 전에 빅데이터 연구한다고 남전이 미국에 가 있을 때 그 가족들도 다 가서 1년 있을 때 귀국하기 전에 그 대륙 횡단을 하고 한다고 너무 오락해서 도저히 시간을 못 내고 그래서 라스베가스까지 자기들이 차를 타고 오고 저는 라스베가스에서 합류를 해서 샌디에고, 로스앤젤레스 그리고 요세미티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저는 다시 귀국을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시간이 부족해서 그렇게 크던 아들이 이제 결혼을 하네요. 참으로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제 결혼하는데 또 갔더만 소희가 하얀 드레스 입고 산티라자 그 꽃미남 스님 옆에 앉으라 하고 내도 앉으라 하고 그래서 우리가 기념 촬영을 <laughs> 잘하고 <laughs> 그제 대표 수진행 법우님이 주차장에서 주차장에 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물에 넘어져서 참으로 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장례 치를 뻔했습니다. 그래도 참 부처님이 아직은 부를 때가 아닌지 넘어지면서 차 반발을 받아서 그 딱딱한 주차장 바닥에 머리를 안 다쳐서 천만다행으로 몸에 타박상만 입고 어제 팔꿈치 그 딱지 앉은 거 보니까 아이고 얼마나 미안하고 죄송스럽던지. 그래도 남전 따님 결혼식에 같이 가야 된다고 해서 무사히 마치고 그래 내려왔습니다. 아마 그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윗대 공덕으로 자손들이 잘 무탈하게 잘 살 거고 오래오래 자손이 번영할 겁니다. 번성할 겁니다.
그리고 어제 불국원, 이천에 있는 불국원의 시민 한봉섭 법우님 거기에서 잤습니다. 그 시민 한봉석 문화재, 무형문화재 목조각장 보살님이 한캠의 향전 최선숙 법우님입니다. 그래서 불교 아카데미 회원들한테 팔정도 수행 체계 강의하고, 그리고 점심 먹고 남전 결혼식에 참석을 하고 그래 왔습니다. 산티라자반 때도 오셨고 붓다디빠반 때도 오셨고, 그래서 서울에 요즘 오면 늘 시간이 좀 적당하면 향전, 시민, 보살님, 법우님 집에서 편안하게 그리 잘 자고 옵니다. 천하의 수행자들이고 또 예인들이고 또 문화재 관련 일들을 하다 보니 거기에 가서 자면 편안해서 좋습니다. <laughs> 저는 향전 법우님도 좋은데 시민 법우님이 더 좋습니다. <laughs> 어제 잘 그래갖고 어제 집에 간다고 전화를 하려고 이렇게 전화번호가 없는 거예요. 그래 아차, 내가 이 시민법우님 전화번호를 안 따놨네 하고 어제 정신 못 따가 땄습니다. <laughs> 얼마나 맑은 분들인지 너무너무 행복하고 편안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기차 시간이 돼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내일 아침 탁발은 암만 해도 BTN 촬영하러 올라오기 때문에 아마 BTN 촬영하기 전에 오후에 하게 될지 아침에 좀 첫차로 타야 될 것 같아서 어쨌든 내일 좀 오후 늦더라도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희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기차 시간이 돼서 바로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